클럽 하면 대부분 히어로 그리고 1900 그리고 이제 뭐 오페라 이 정도 많이 알고 계시고 거기에 이제 방문하시고 이제 글 올리시고 하시는데, 예, 남들이 많이 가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새로운 곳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예, Club 188로 예, 가게 되었어요. 저도 처음 가는 곳입니다. 한번 가서 그쪽에 예, 상황은 어떤지 한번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근데 그냥 시내네요. 거기 클럽이 없는데? 여기 식당인데? 아저씨가 택시 아저씨가 여기라고 그랬는데, 어우, 이 마크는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간판이 없어요. 여기 간판이 없는데? 이거 무서운데? 가도 되나? 일단 예, 아는 동생이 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건물은 없는데 일로 올라가는 거래요. 입구도 없어요. 그래서 무섭긴 한데. 어디야? 다행하네.
Anh ơi, gửi ba lô, gửi cho em. Anh ơi, gửi cho em ba lô rồi.
티켓다.
My nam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Vâng. Anh giữ cho anh đấy.
가방을 맡겨야 된대요.
Ok, tuyệt vời. Đây, đây, trên này ạ. Đây anh viết tên của anh trên này.
되나?
Vâng, viết tên luôn của anh.
음악 소리가 이제 들리기 시작하네요. 예. 입구인데, 예. 입구인데 되게 그래요. 예.
Bạn hai, bạn một.
예. 혼자 하기 무서워서 동생하고 같이 왔어요.
Hai một.
예. 와, 입구가 이렇게 생겼군요. 나이트클럽이야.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나라 나이트클럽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직 너무 일찍 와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무대가 바로, 무대가 이래. 뭐야. 이렇게 돼 있어.
Hello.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여기 너무 일찍 왔나봐요. 9시에 왔더니 너무 일찍 왔나봐요. 사람 하나도 없어. 예. 손님이 너무 없어서 좀 이따 오려고요. 아무도 없어, 손님이.
예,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쓰레기만 있고 간판도 없고. 예, 이따 다시 오든가 딴 데로 가든가, 예, 하겠습니다. 예, 오는 길에 택시 아저씨한테 물어봤는데, 아, 여기도 있고 좀만 더 가면 인피니티라고 하는 곳이 있대. 인피니티. 예, 쩌능따우 거리에 있는 건데, 예, 인피니티 거리, 인피니티라는, 예, 클럽도 있다고 그래서 여기 사람 아무도 없어서, 예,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아, 예, 거기도 없으면 집에 가야죠. 네. 여기 좀, 아, 너무 쌍막했어요. 오랜만에 음악 좀 들어보려고 그랬는데 맞나봐요. 예. 우와, 푸들이다. 안녕. 깜짝이야. 안녕. 네, 간혹 교통사고 나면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신 분 있는데, 네, 교통사고 나면 이렇게 경찰하고 해서 잘잘못 따집니다. 네. 이렇게. 여기는, 예, 올드타운에서 한참 걸어 내려와야 되는 곳이에요. 예, 호안끼엠에서 찾아오기는 꽤 많이 걸어요. 예. 여행자들은 잘 못 올 거예요. 네, 찾았습니다. 인피니티. 아, 너무 일찍인가 봐요. 아무래도 여기서 커피를 한 잔 하고서 들어가나 본데, 시간을 때우다가. 여기 옆에 보면, 예, 카페에 사람이 엄청 많고, 예, 여기엔 아직 썰렁한 거 보니까 시간이 일찍이라 여기서 커피를 마시면서 대기 중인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좀 커피를 마시고 시간 때우다가 여기 있는 인피니티 가는 것 같은데, 여긴 그래도 간판이 있네. 여기도 클럽이, 아, 여기 바로 들어가? 아, 뭐야. 일단 들어가 보자. 일단 왔으니까. 손님 없으면 또 나오면 되지 뭐. 아, 여기 이런 곳이구나. 여긴가? 아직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아직. 너무 일찍 왔어요. 좀, 아, 경찰 아저씨 같은 사람만 있어요. <laughs> 카페 시간이 아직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카페래. 클럽 시간이 너무 일찍이라서 그런지 아무래도 여기서 시간을 때우는 거 아닐까. 여기서 시간, 여기만 커피숍 엄청 잘 돼. 아, 자리 엄청 잘 잡았네. 아, 아무래도 사람 많이 모여들 때까지 있는 것 같은데? 아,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여기 이쪽에 Infinity는 사람 하나도 없고, 카페에 사람 엄청 많습니다. 예. 카페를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토바이 모자인데? 오토바이 모자 비싼가? 와, 하이바들 엄청 예쁜 거 파는데요. 하이바. 오토바이 하이바, 뭐, 그늘 모자 다 파네요. 와. 직원들도 아직 대기 중이네요. 우와. 안녕, 강아지. 안녕. 오, 깜짝이야. 강아지인 줄 알았네. 야, 카페가 거기밖에 없다, 야. 거기, 야, 일단 거기서 기다려야 되겠다. 안녕. 너도 기다리는 거 아니지? 너도 클럽 갈 거니? 아니지? 먹을 거 달라고? 안녕.